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오늘은 나이키 랩을 통해 퀵 스트라이크로 기습 발매된 엔비에이, 나이키, 그리고 슈프림이 만난 에어포스 원 미드 공칠 블랙 블랙 모델을 소개합니다. 사실 에어포스라고 하면 화이트라는 강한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블랙도 만만치 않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 컬러입니다. 특히 이번에 발매된 모델도 그런 느낌을 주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나이키와 엔비에이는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을 시작으로 공식 파트너십을 시작했습니다. 엔비에이 유니폼과 농구화뿐만 아니라 엔비에이 팀들의 고유한 개성을 살려 나이키 운동화 및 라이프스타일 카테고리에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블랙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클래식한 나이키 브랜딩 로고가 크게 자리하고 있으며 사이드에는 슈프림의 레드 로고가 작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여는 방식과 나이키와 슈프림 로고가 인쇄된 속지는 프리미엄의 느낌을 한층 살려줍니다. 운동화를 보는 순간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것은 아무래도 화려한 엔비에이 팀 로고가 아닐까 합니다. 왼쪽과 오른쪽은 각각 서부와 동부 컨퍼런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왼쪽의 운동화는 샌안토니오, 휴스턴, 댈러스, 엘에이, 골든스테이트, 피닉스, 미네소타, 포틀랜드, 오클라호마, 서부 컨퍼런스 아홉 개 팀 로고입니다. 오른쪽의 운동화는 시카고, 보스턴, 뉴욕, 클리브랜드, 올랜도, 필라델피아, 브루클린, 디트로이트, 인디애나, 동부 컨퍼런스 아홉 개 팀 로고입니다. 총 서른 개의 팀 중에 열여덟 개 팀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로고의 크기와 위치는 특별한 의미를 부여한 것보다 디자인적인 요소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열두 개의 팀이 빠져있는 부분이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운동화의 설포 라벨은 클래식한 나이키 에어포스 원 나이키 에어 로고와 협업을 상징하는 슈프림의 레드 박스 로고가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미드컷에 적용된 발목 스트랩에는 화이트 라인의 슈프림 로고가 자수 처리되어 퀄리티를 높였고 기존처럼 플라스틱 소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운동화만을 위한 메탈 듀브레에는 에어포스 원, 이천십팔, 그리고 슈프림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가죽과 텍스타일, 직물 소재로 구성된 갑피는 탁월한 내구성과 핏을 보여줍니다. 레드 컬러 바탕의 인솔에는 슈프림과 나이키 에어 로고가 있습니다.
왼쪽 insole에는 휴스턴, 포틀랜드, 샌디에고, 엘에이, 오클라호마, 오른쪽 insole에는 올랜도, 디트로이트, 시카고, 인디애나, 뉴욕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에어포스 원은 말이 필요 없는 나이키 에어 cushioning을 장착한 첫 번째 농구화입니다. 접지력과 내구성을 위한 non-marking rubber outsole, 방향 전환을 위해 발의 앞꿈치와 뒤꿈치에 적용된 pivot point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포스 원 미드가 가지고 있던 동일한 컬러와 기존 모델의 프린팅과 자수 처리된 부분은 콜라보레이션 모델로서 아쉬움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전에 발매되었던 업템포나 에어맥스 구십팔처럼 컬러나 디자인 면에서 한 포인트라도 변화를 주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여러 개의 팀 로고 패치 디자인으로 스타일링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이엔드 패션과 스트릿 패션의 가장 중심에 있는 슈프림과 나이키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모릅니다. 미래에는 어떠한 평가를 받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슈프림 나이키 제품이나 자신만의 멋진 스타일링을 아래 댓글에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태거 채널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